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오늘 할 임무는 레스터가 주는 레스터가 주는 쭉 올라갑니다. 어디지? 더 위에 있나? 어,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는 최우선 순위 사건 레스터가 주고요. 이십오 랭크에 하는 임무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난이도 어려움, 라디오는 끄기, 모든 탄약 구매, 설정 확인, 플레이를 누르시면 임무가 시작됩니다. 이 최우선 사건은 서류 가방을 훔치십시오라고 나오는데, 일단 여기에 헬기가, 헬기나 비행기는 없네요. 데미! 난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뭔데? <clears throat> 네, 서류 가방을 챙기기 위해서 한번 빠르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시고 출발! 네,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밟아갖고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오는 날이라서 이게 운전이 좀, 좀 더 까다롭네. 큰일 났네. 비켜요! 저 빨리 가야 돼요. 비켜요. 자, 빨리. 여기서 속도를 최고로 밟은 다음에 음, 비켜주세요. 저 바빠요. 음, 네, 일단 저기 갈 때까지는 <clears throat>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할 멘트가 없기 때문에 어, 약 삼 분대나 사 분대로 스킵하시는 것을 추천할게요. 지금 늦게 말해서 조금 그런데 일단 이 서류 가방을 찾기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미션이 약간 까다로운 점도 있어요. 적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많은 건가?
자, 일단 아, 그 이거 그거다 그거다. 여기서는 헬기가 필요합니다.
Hello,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How can I help you?
헬기가 필요하다는 걸 까먹고 있었네.
Great. The aircraft is waiting for you at our nearest airfield. We trust you'll be happy, sir.
저거는 건물 위에 쪽이니까 건물 위로 가기 위해서는 헬기가 필요해요. 일단 저는 버자드를 소환했는데 다른 분들은 버자드 살 돈이 없었으니까 다른 헬기나 그런 거 사셔야 되는데, 아니시면은 헬기 갖고 있는 분이랑 같이 하셔야 돼요. 이건 이게 좀 까다로운 게, 그 올라가다 보면은 그 중간 부분에 그 크레인이 있거든요. 타워 크레인. 그걸 타고 올라가실 때 최고로 뭐라 해야 되지? 갑자기 적한테 인식당해서 저기 저걸 아 적이 저를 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헬기를 타고 위를 어, 위로 가신 아니, 건물 옥상으로 날아가서 올라가서 내려서 쏘더, 쏘시거나 아니면 버자드를 이용해서 적들을 쓸어야 합니다. 처음에 나도 이게 뭐가 뭔지 몰랐네. 자, 일단 여기 저 안쪽에 노란색 타워 크레인 보이시죠? 저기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저기 올라가다 보면은 저기 인식, 저기 인식을 해갖고 저를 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적을 정리해 주시고요. 어딨니? 자, 일단 안쪽에도 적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음? 예, 팀킬을 해나 봅니다. 저 바보 같은 놈들 하시면서 이렇게 적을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욱 더 들어가시면서 적들을, 어디니 적들 다 죽었나? 아닐 텐데. 어차피 다 죽은 것 같네요. 서류 가방을 챙기시고 여기 있는 버저드를 타고 한번 그 창고로 가야, 갑니다. 저기 밑에 보시면은 헬기가 하나 있어요. 제 헬기가 저를 쏘려고 하는데 저는 무시하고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 무시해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창고 쪽으로 가까이 가면은 적들이 저를 공격을 안 하기 때문에 빨리 창고 쪽으로 가시면 어, 안전하게 클리어 가능해요. 자, 이쪽으로 와서 앉으시면은 헬기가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갖고 전달해 주시면 임무 성공! 달러는 만 천칠백 달러, 알피는 이천백이십삼 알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좋아요를 눌러서 저, 어, 알피 오십을 더 챙기시고 계속하기, 그 다음에 자유모드로 가시면은 이번 임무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